캄캄한 흑암 속에서 새벽빛을 기다리는 사람들, 이사야 8장 1절에서 22절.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특히 감당하기 어려운 위기가 찾아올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유다 왕 아하스는 북이스라엘과 아람 왕국의 연합군이 쳐들어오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두 가지 징표를 주십니다. 하나는 마헬살랄하스바스라는 이름의 아들이고 또 하나는 임마누엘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이름들 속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울림을 줍니다. 한 탐험가가 깊은 동굴을 탐험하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가지고 있던 손전등의 배터리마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공포가 밀려오자 그는 벽에 붙은 희미한 야광 이끼를 따라가야 할지 아니면 멀리서 들려오는 정체 모를 바람 소리를 따라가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그는 문득 스승의 조언을 떠올렸습니다. 가장 어두울 때는 내 발밑을 비추는 아주 작은 빛에 집중하고 내가 아는 길의 원칙을 믿어라. 그는 화려한 환청이나 일시적인 반짝임에 현혹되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나침반과 지도라는 본질에 집중했습니다. 결국 그는 희미하지만 정직한 길을 찾아 지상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도 이와 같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대한 권력이나 화려한 해결책이 우리를 구원할 것 같지만 진정한 구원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흐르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신뢰할 때 시작됩니다. 유다 백성들은 눈앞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앗수르라는 거대한 창일한 하수를 의지하려 했습니다. 실로아 물은 예루살렘 성 안으로 흐르는 작고 조용한 시내입니다. 화려하지도 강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반면 앗수르의 군대는 굽이쳐 흐르는 유브라데 강처럼 거대하고 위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의지하는 그 거대한 강물이 결국 너희 목에까지 차오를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힘을 빌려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 그 힘은 결국 우리를 집어삼키는 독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화려한 세상의 동맹이 아니라 조용히 흐르지만 생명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이 백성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연합하고 음모를 꾸미고 힘을 합쳐 우리를 위협합니다. 하지만 성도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두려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성소가 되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무시하고 세상의 방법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걸림돌과 함정이 되십니다. 똑같은 하나님이 어떤 이에게는 피난처가 되고 어떤 이에게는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영적 통찰을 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여러분의 안전한 성소로 삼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계획을 가로막는 걸림돌로 여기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이사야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법도와 증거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을 기다리겠다고 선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답답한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신접한 자나 마술사에게 묻습니다. 죽은 자에게 산 자의 운명을 맡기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자신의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이 없는 자에게는 아침 빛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만이 흑암을 뚫고 솟아오르는 임마누엘의 빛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앗수르와 같은 거센 강물이 밀려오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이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직 주의 법도와 증거의 말씀을 등불 삼아 걸어가십시오. 천천히 흐르지만 결코 마르지 않는 실로아의 은혜가 여러분을 살릴 것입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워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사방이 가로막힌 것 같은 절망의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거대한 힘을 두려워하기보다 만군의 주 여호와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경외하게 하옵소서. 신접한 자나 세상의 헛된 조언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주의 법도와 증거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어두운 세상 속에서 아침 빛을 기다리는 믿음을 주시며 날마다 실로아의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